오늘 그 함익병 씨 발언, 그 룸살롱 발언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보시는지.
그게 저는 뭐 함익병 원장이 어떤 취지에서 한 발언인지 저에게 뭐 사전 보고할 상황도 아니고 개인 유튜브 방송을 하신 거기 때문에 저도 뭐 거기에 대해서 드릴 말씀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당연히 개혁신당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닌 것은 다들 이해하실 거고, 그리고 뭐 저는 그 발언이 뭐 지귀연 판사에 관한 의혹이 어 빨리 규명되길 바란다는 취지라고 저는 이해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어 실제로 뭐 지귀연 판사의 행동이라는 것이 만약에 부적절한 부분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개혁신당도 거기에 대해서 규탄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뭐 중간 단계에서 많은 것이 불명확한 상태에서 함익병 그 선대위원장의 개인적인 평가에 대해서 어 우리 당 자체가 뭐 이렇게 큰 의미를 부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
그 함익병 그 위원장의 그 발언 자체가 부적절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
네. 당연히 부적절하죠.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뭐 누가 그게 옳다고 생각하겠습니까? 예.
부적절하다고 보시는 겁니까?
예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부적절하고 불필요하다 봅니다, 저는. 예.
미디어오늘.